이사야 변론 증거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야 사십칠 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보수에 대해서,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원수를 들어서 쓰기도 하시고 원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치는 동시에 과거에 바벨론의 멸망을 들어서 인간 종말의 멸망을 가르치는 것인데요. 바벨론이라는 것은 이제 세 가지로 성경에 봐야 됩니다. 여기서 말한 것처럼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망했던 그 바벨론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있었던 바벨론이 있었죠. 그것은 인간 종말에 바벨론의 세상에 올 것을 예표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바벨론은 계시록 십삼 장에서 이 세상이 수정통치기관인 짐승통치기관이 돼서 전 세계가 육육육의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데, 짐승의 표를 받았다는 것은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된 거거든요. 그 세상을 바벨론이라 그러는 겁니다. 멸망의 대상이 되어서 대접장 아마게돈 때 망할 세상을 이제 계시록 십팔 장에는 바벨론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바벨론은 뭐를 바벨론이라 그랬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속하되고 부패돼서 신령한 교회가 없어서 말라기 일 장 십 절처럼 성전문을 닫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도다. 또 예레미야 칠 장 사 절처럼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여호와의 전이라 하는 것을 너희는 믿지 말라. 이렇게 부패되고 타락해서 신령한 교회가 없는 세상, 이런 망할 세상을 바벨론이라고 이제 표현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걸 통해서 현재 인간 종말의 상태가 바벨론화 돼가는 상태가 있다는 것은 이제 멸망의 대상에 대항하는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되고 죄악이 관영해서 죄악이 아주 부패된 이런 세상에 대해서 심판할 때가 올 것을 또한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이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보면 징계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고 이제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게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므로 예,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바벨론 포로 칠십 년을 했던 것처럼 바벨론을 들어서 또 하나님 백성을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다. 이런 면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인간 종말에 아수르라고 표현되는 공산당 세력이 또한 뭐가 되느냐, 부패된 기독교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 거거든요. 이것을 또 하나님께서 예표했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건 또 아수르 세력이 따로 있긴 하지만은 바벨론 세력이 옛날에 또 그런 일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할 때 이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했고 남유다는 이제 바벨론에서 망했죠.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인간 종말에도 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공산당과 부패된 정권 세력을 통해서 이제는 인간 종말에 심판의 역사가 올 것을 얘기한 것이고, 악의 세력을 들어서 심판하고는 악의 세력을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것이 모든 예언서 계시록에 종말론에 이루어질 내용은 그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처녀 딸 바벨론이여 내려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 없어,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웠다 칭함을 받지 못할 것임이니라. 맷돌을 취하여 가루를 갈라 면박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수하되 사람을 앞이지 아니하리라. 아무리 한때는 이 바벨론 세력에 보좌에 앉아서 교만해서 이스라엘 세력을 압박하였으나 원수를 갚는 날에 큰 수치를 당하고 마는 것이 또 바벨론 세력이다 이 말입니다. 악의 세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고 악의 세력을 멸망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북방을 친 고레스 때 바벨론을 갔다가 고레스를 들어서 또 쳐서 예루살렘을 복구했고 인간 정말도 그렇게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북방 세력이 부패된 남한을 치면 말세종을 통하여 다시 북방을 치게 됩니다. 삼 차 대전에서 승리한 북방 세력은 후 삼 년 반 후 이제는 어, 짐승의 패를 받게 하는 세상이 있고, 그 다음에는 대접전과 아마겟돈 때 이제 전쟁에서 아마겟돈 전쟁에서 북방 세력인 공산당이 완전히 망하게 되는 것이 심판의 방법인데, 여기서 그런 기 될 것을 이제 예표하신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 절에서 구 절입니다. 우리의 구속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심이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열국의 증오라 칭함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을 노함으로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붙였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멍에를 심히 무겁게 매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히 주모가 되리라 하고 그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 종말도 생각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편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쁘니라 나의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도 잃어버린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홀연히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사술과 많은 진언을 베풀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갚아주는 신이기 때문에 한때는 택한 백성에게 진노하여 바벨론을 들어쳤으나 그 바벨론이 심히 교만한 세력이 되어서 이제 긍휼도 없는 그런 세력이었지만 자기들도 홀연히 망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악의 세력을 들어서 하나님 백성을 징계하고 심판할 때 그 악에서는 아주 교만해서 긍휼을 베풀지 아니해서 이렇게 하지만은 그 세력 또한 멸망할 때가 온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죠. 바벨론에서 바벨론, 바벨론을 칠 때 예루살렘 사람이 참 선지의 말을 듣지 않고 거짓 선지를 따라갔는데 그때 바벨론이 망하고 예루살렘이 복구된다는 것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인데 지금 북한공산당 망하고 새 시대가 온다는 말을 믿지 못하고 미친 소리가 하는 때라 그랬는데 열국의 패권을 받은 세력이 잡은 세력이 지금 음녀 정권과 교권, 그렇지 않으면 공산당 세력이라 볼 수 있죠. 이런 강한 세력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 주님을 대적하고 진리를 대적하는 세력인데 이 세력이 안에 들었을 때는 아주 교만한 세력이 되었다가 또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결국 주모 같은 세상의 세력이 되었다가 결국은 쫄딱 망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신랑 예수를 필요치 않으니 나는 과부가 아니다. 이 말은 뭡니까? 자기는 신랑 예수가 필요 없고 세상 권세, 마귀 세력, 공산당 세력을 좋아하는 이런 세력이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영적으로 잘 깨달으셔야 이 진리의 말씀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세상의 영영이 망하지 않을 세상처럼 살고 있지만은 이 세상의 권세 세력은 다 망하게 된다. 성경에서 가장 큰 세력은 공산당 세력을 큰 세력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일반 세상의 세력들이 있죠. 이 세력들이 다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얼마나 후 삼 년 만에 이 사람들이 아주 교만해졌느냐. 아까 바벨론 세상은 바로 후 삼 년 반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에 되어서 멸망의 대상이 되고 심판이 된 세상이 되었다 그랬죠. 그 세력을 일으킨 무엇이라고 했어요. 계시록 십팔 장 칠 절입니다. 그가 어떻게 자기를 용원케 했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coughs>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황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후삼 년만에 기고만장한 세력이 돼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또 핍박한 이러한 이제 세력이 됐다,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사십칠 장 십 절입니다. 네가 네 악을 악을 <coughs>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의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coughs> 인간들은 이렇게 잠깐의 일을 생각하고 그러한 지혜, 지식을 가진, 가지고 있는데 그 지식은 오히려 영존하시고 무소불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력으로 오히려, 오히려 미혹받는 지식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천지의 대주재가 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사랑의 섭리를 이루어가는 것을 깨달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인간의 세력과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함으로 그 자체가 옳은 길이고 또 영원히 망하지 않을 세력으로 생각하지만 결국은 다 망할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 자들은 결국은 어떻습니까? 자기 힘을 갖다 신으로 삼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다 우리 주님의 신령주의 역사를 이제는 만왕의 영의 역사를 믿지 않고 대적하는 세력이죠. 이것이 여러분들이 이제 더블유씨, 더블유이 이런 걸 통해서 나왔는데 거짓 선지의 세력입니다. 이것은 공산당 세력에서 나온 세력으로서 결국은 삼위일체 완전성을 부인하는 자들이고 거짓 목자들이 주, 그 주를 이루어서 공산당을 사랑하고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좋아하는 마귀의 세력인데 그걸 알지 못하는 이 종교 세력들은, 기독교 세력들은 그 더블유씨나 더블유이를 환영하고 또 한국에서 이천십삼 년도에 또 환영 대회, 그 더블유씨 대회까지 부산에서 열었죠. 이게 엄청난 큰 죄인데 그걸 알지 못하고 그런 것이 이제 이 어리석은 종교의 세력도 되고 또 정치 세력도 그런 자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네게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그 근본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소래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질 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헤아리지 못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되 홀연히 행하심으로 인간들은 내일의 멸망을 모르기 때문에 그저 강한 세력으로 교만하게 대-, 행동하다가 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재앙을 피할 수도 없고 멸망을 모르다가 홀연히 죽고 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세상들이 이제 과학 만능의 세상이 됐고 또 물질 만능의 세상이 됐고 그것이 유신론, 무신론, 유물론의 공산당 사상을 영향을 받아서 세상 문화 자체가 반기독교적인 사회로, 헬레니즘 문화로, 타락한 문화로, 예, 인본주의로, 인간의 지식 위주로 생각하는 이런 식이 돼서 결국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세력에 대해서 망하고 만다 이렇게 보는 것이 세상에 처한 지금의 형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일, 십삼 절입니다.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지능과 아는 사수를 가지고 가서 시험하여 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원수를 이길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모략을 인하여 피곤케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일식, 일식을 예고하는 자들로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케 하여 보라. 인간의 계획이라는 것을 이렇게 잠깐의 유익은 줄지 몰라도 심판은 도저히 피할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귀의 세력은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미혹하고 성령은 하늘의 지혜와 지식으로 성경을 깨닫게 하는 것인데 인간 세상은 그렇지 못하다. 지금도 교회들도 성령 충만하지 않음을 알지 못하고 인본주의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전하게 되고 부패되고 속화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세력이 돼서 망할 세력과 동조하는 세력이죠. 그것이 바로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다. 공산당을 용납하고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추종하고 공산당을 좋아하는 이런 세력들이 또한 그런 망할 세력이고 결국은 마귀에게 진 세력이다. 소경 같은 세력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일기예보나 천문학을 좀 안다 해도 또는 뭐 세상에 무슨 그 여러분이 보시면 벌레나 무슨 짐승이나 물고기조차도 뭐 지진이나 이런 거 다 알아본다 그러죠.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인간도 그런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그런 지식 가지고는 심판의 날에는 살아남을 수 있는 지식이 되지 못한다. 이걸 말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나 인간 지식으로 이제는 그걸 생각하는 것은, 세상 대주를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십사 절입니다. 보라, 그들은 초계가 떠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을 스스로 구원하, 구원치 못할 것이다. 이 불은 더웁게 할 숯불이 아니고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그래서 이것은 이제 세상에 이제 어, 뭐 일기예보를 하는 지식 등으로 물질을 사용하는 지식 정도는 교만한 자가 다 초계같이 불에 사람을 당하는데, 이 불꽃의 사, 불꽃의 세력은 이제 인간존의 마지막 아마겟돈 때에 예, 원자탄, 수폭탄이 터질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때는 이제 전멸당하는 때이기 때문에 이때는 그것을 견딜만하지 못하고 그저 살아남지 못하는 그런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이 결국은 이제는 이런 망할 때 이게 결국은 전혀 이제 구원함을 받지 못하고 핵무기 불에 타서 구원함을 받지 못하는 세력이 되고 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들이 바로 어리석은 인간들이 이제 일들이고, 성경에는 이제 핵무기라는 말은 직접적으로 말은 없지만은 핵무기를 말씀한 말씀이 여러 가지 데 있습니다.
그것은 핵무기가 마지막에 이제 쓰임받을 것을 얘기했는데요. 그래서 핵무기가 터지는 일을 이제 삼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는 뭐라 그랬느냐면요. 너희 호흡이 불이 된다. 민족들이 불에 굽는 횃불 같다. 또 베어서 불에 사르는 가시나무 같으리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핵무기가 터졌을 때 민족이, 민족들이 불에 굽는 횃불같이 된다. 이것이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제는 이사야 십삼 장 오 절에는 곧 여호와 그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라 함이로다. 진노의 병기라 이렇게도 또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에스겔서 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살육하는 기계다. 다섯 사람이 살육하는 기계를 나타날 때가 오는데 이것이 인간 종말인데, 이것은 여러분이 이제 전 세계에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인 다섯 나라가 핵무기의 대부분을 가지고 있죠. 그것이 바로 이제 살육하는 기계인데, 이제들이 그걸 통해서 이제 세상을 망하게 하는 세상이 될 것이다. 이거를 이제 예언한 것이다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은 일들을 많은 곳에서 이렇게 이제 핵무기가 등장할 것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삼 절에는 또 멸망의 비로 소멸하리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인간적으로 아까 바벨론 세상이라고 그랬는데 바벨론 세상을 완전히 불살라 없어지게 하는 것은 바로 멸망의 비인 핵무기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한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너의 근로하던 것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부역하던 자들이 밖에 수양들을 유리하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인간들은 이제 인간 물질 중심에서 지금 부를 모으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대부분 무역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무역을 잘해서 많은 세력을 쌓고 또 많은 부를 쌓고 아주 윤택한 이러한 사치 세력이, 사치스러운 세력이 되었지만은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것은 아니고 그것 세력이 다 망하고 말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세상에 은과 금이 많고 경제적으로 부하다 하더라도 인간 종의 심판 때는 그 힘으로 살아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명한 일이죠. 근데 인간에서는 물질만 있으면 그냥 모든 것이 해결될 것처럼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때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지금 중요한 때고, 우리가 비록 가난하고 곤핍하더라도 정, 정, 정직하게 구별되고 깨끗하게 이런 성별된 삶을 사는 것이 복인데, 그래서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성사 하나님을 잘 섬기고 믿는 이런 믿음에서 구원받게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되고, 이런 특별히 인간 종말에는 마지막 예언의 말씀을 전하는 때 예언의 법의 시대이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원죄자 문제 해결받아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별성찬하는 이러한 복음의 비밀을 받아들일 때가 됐는데, 그 비밀을 전하는 때가 전하는 그때가 전삼년만의 역사고 전삼년 역사할 종이 첫대의 사자다. 그래서 탤런트를 전삼년 반 동안 그 전할 때 그때 믿고 순종하지 않고 그 진리 빛을 따라오지 않는 자들은 예, 환난에 빠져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대접장과 아마겟돈 때 전멸을 당하고 마는 것이 심판의 비밀의 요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제 망하고 이제 새 시대가 오는 것인데 이게 진정한 일, 일, 이스라엘의 회복이거든요. 과거엔 이스라엘 회복이 두 번 있었죠. 비씨 오백십육 년에 바벨론 포로가 끝나고 이스라엘이 회복된 적이 있었고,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장군 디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였다가 천팔백여 년 만에 이제는 이스라엘이 회복돼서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에 회복이 됐었죠. 근데 지금 말하는 이스라엘 회복은 그것이 아니고 에덴 동산을 복구시켜서 천년왕국을 이루는 일을 성경 회복이라고 그런 겁니다. 이 일들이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 지상 평화왕국이 이루어짐으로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는 시대가 바로 이제 복받는 시대고, 성경은 바로 그 시대를 향하여 가르치고 있는 것이고, 천지 창조의 목적이 달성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완전한 눈물, 고통, 질병, 재앙이 없고 해함과 상함이 없고 다함이 없는 부족이 없는 이런 세상을 이루어지는 것이 심판의 또한 목적인 것입니다. 마치 농부가 농사를 지어서 알곡만을 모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일, 육천 년을 또는 삼 년을 이루어가시다가 완전히 알곡으로 남정 남은 백성을 통하여 새 시대를 건설하게 하시고 완전한 축복을 주어서 부족이 없는 세상의 축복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이, 이사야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는 보수 날에는 불의한 자는 도저히 이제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고, 악인과 죄인은 도저히 살아남을 수 없는 때가 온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는데 그런 시대가 곧 오는 것이고, 전삼년의 구원의 역사가 있고 후삼년은 환난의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대접장 아마겟돈으로 망할 수밖에 없는 시대고, 손수럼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 수 있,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깨달으셔서 이 시대의 시대적인 진리를 잘 믿고 순종함으로 말씀의 빛을 따라서 순종하여 이제는 자손 만대 축복을 가족적인 축복으로 영혼권의 축복으로 이제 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